주민과 시비가 붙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주민에게 폭행당했고 해고까지 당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역시 갑의 횡포는 아니었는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박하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서울 강서구의 한 아파트에서 청소일을 하던 예순 살 홍모 씨는 오늘자로 해고됐습니다. 홍 씨는 지난달 일 일 주민과 있었던 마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
뭐 불만이기보다는.
홍 씨는 그날 복도에 보풀하기 뭉치가 많이 널려 있었던 집에 문을 두드렸다고 합니다. 주민은 자기 집에서 나온 게 아니라고 부인했는데 이틀 뒤 주민의 남편이 홍 씨를 불렀습니다.
청소나 할 것이지 우리 집 왜 문 두드렸냐고. 어, 우리가 관리비 내는 거를 살면서 어, 그런다고 그러면서 이제 그때서 이, 이거 뭘 잡아요. 저거 잡더니 벽에다가.
홍 씨는 경찰에 신고했고 전치 삼 주의 진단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삼십 대인 남자는 홍 씨가 반말을 하며 거칠게 문을 두드렸고 자신도 폭행